안녕하세요, 부자배스입니다. 네, 저희가 이제 드디어 낚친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새벽 한 시 삼십 분이고요. 저희는 강화도로 달려갑니다. 자, 옷도 우리 커플티 입었지. 음, 가을에 맞게 저희가 이제 맨날 반팔만 입고 다니다가 긴팔을 꺼내 입었습니다. 네. 주한이는 여전히 한마디도 못하죠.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어요.
음.
아무튼 예. 장난치고 까불 때는 엄청 까불인데 막상 이렇게 무슨 말을 하라고 하면은 잘 못해요. 그게 김주한입니다. 네. 뭐 어쩌겠어요. 뭐 구독자 안 나오면 다 김주한 책임이지 뭐. <laughs> 어? 어? 말을 안 하는데 까불이 전담반이야 뭐야.
날씨 좋네.
어?
날씨 좋아요.
날씨가 뭐가 좋아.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 와 진짜 다른 저수지에서는 지금 막 런커 쏟아지고 막 응? 가을 특수를 노린다고 막 유튜브도 올라오고 막 그러는데 글쎄 강화도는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밖으로 나가버리고.
아. 추워. 개춥다. 와, 씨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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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. 아, 추워, 추워, 추워. 추워.
여기가 수문이에요. 주한아.
어. 어, 뭐야?
그때 왔을 때랑 완전 달라.
뭘?
여기 지금 물이 꽉 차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. 원래 이렇게 수지가
왔다! 아! 어.
많이 잡았던 거네, 사람들이.
어, 입이 다 찢어졌네.
그러니까.
아. 어, 거기 딱 이렇게 오, 이렇게 왔는데 딱 물었네.
응, 응.
아유, 아, 불쌍하다, 얘도.
뭐, 한두 번 먹은 애가 아닌데?
그래, 그러니까 불쌍하지. 아니면 바본가? <laughs> 어.
자,
아.
자, 수배에 나온 일자배스. 오, 유한이.
아, 두 번째 배스 잡았네, 이걸로.
잘하는데, 이제, 어?
<laughs>
이렇게 아빠고 안 돼, 그게. 어?
아.
수배의 위력을 알았어. 어.
<laughs>
또 있나?
아, 오. 와.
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
아, 끊을 수 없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와.
아,
오. 우와.
장난 아니네. 우와, 럼프다, 럼프다.
우와.
우와,
와, 생각보다 크다. 우와.
어디 갔어?
어. 잠깐만, 아빠.
아빠! 사십육.
사십육 점 오?
어.
아. 찍었어요?
에. 아.
찍어요, 얼른.